유월 십일일 새벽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노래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나의 곁에 계셔서 나의 음성을 들으시며 나의 마음을 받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아버지를 노래할 때 나의 찬양을 들어주시며 하나님 안에 나의 진정한 아버지이시며 그리고 주님이심을 고백하오니 이 모든 고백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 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아, 여러분 부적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이 부적을 심방 다니면서 특별히 어, 아파트 대문 앞에 붙여져 있는 부적을 지금도 종종 보곤 합니다. 이 부적이란 악귀를 쫓고 그리고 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어 글씨와 그림과 기호 등을 그린 종이를 가리키는 종교 용어를 가리켜 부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적은 일상적으로 쓰이는 글씨로부터 알 수 없는 그림으로 이르기까지 그 종류가 매우 다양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부적의 기원은 원시 시대로 거슬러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참 놀랍고 흥미롭게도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부적과 같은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도대체 무슨 이, 이야기냐? 오늘 이 성경의 이 장소는 에베소입니다. 이 공간과 장소는 에베소인데 우리는 보통 이 에베소를 거룩한 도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정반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시 이 로마 제국에는 사 대 큰 도시, 사 대 대도시가 있었는데 그 도시 가운데 하나가 바로 에베소. 이 에베소의 별명은 네오로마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고 당시 무려 인구가 이십오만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에베소는 거룩한 도시가 아니라 대도시, 그리고 향락의 도시, 군사의 도시, 그리고 이 관광의 도시, 문화의 도시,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이 바로 에베소서였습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서에서 바울이 사역을 하게 됩니다. 무려 삼 년이라고 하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이 에베소 이 사역에 투자를 하게 되었는데, 여기에서 진리에 대하여 정확하고 가르치게, 정확하고 그리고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이 복음의 진리를 가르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울과 함께 놀라운 성령의 능력이 동반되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 바울의 손을 통해 기적을 베푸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심지어 바울의 이 손수건을 그리고 이 바울의 앞치마를 가져다가 환자들에게 얹기만 해도 치유가 된다, 귀신이 떠나간다. 그래서 이 배경으로 다시 한번 오늘 성경 본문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심지어 사람들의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자, 문제는 무엇이냐면 에베소 사람들은 바울을 마법사처럼 생각했습니다. 이 당시 에베소에는, 에베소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에베소는 마법이 성행하고 마법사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을 보고 다른 여느 마법사처럼 생각하게 되고 흉내내지 못할 만큼의 고급 마법사로 바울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바울에게 복음을 듣거나 그리고 이 영접을 받지 못한 사람으로서 바울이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는 모습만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고 기도하는 이 모든 모습을 보고 지켜보고 흉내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부적처럼 이 바울이 하는 모든 것을 보고 마법사의 행위처럼 생각하고 바울을 흉내내고 있는 에베소 이 도시의 사람들과 마법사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 본문을 통하여서 마치 부적처럼 생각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모습이 아니라 진정한 바울이 증거하고 붙들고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고 이 복음의 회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일어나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더욱더 붙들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복음의 정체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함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첫 번째로 하나님 나라를 붙드셔야 됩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이것이 에베소에 전해졌던 복음의 정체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한 복음의 핵심, 그리고 바울의 비전은 하나님 나라. 그런데 이것은 바울의 비전, 원래 바울의 비전이 아니라 이것은 예수님의 비전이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비전을 바울이 붙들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왜 예수님의 비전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실 때 첫 번째로 던진 메시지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나의 비전, 그리고 나의 핵심, 그리고 가르침, 그리고 소망. 자, 우리 예수님의 핵심 비전, 우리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하시더라. 자, 예수님의 공생애 첫 번째 설교가 무엇입니까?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것은 계속해서 예수님께 반복됩니다. 반복. 이 반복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며 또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자, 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임하도록 기도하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사십 일 동안 가르치셨습니다. 무엇으로 가르치셨냐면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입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자, 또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정말 놀랍게도 일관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전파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바울은 잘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비전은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였다.
그래서 나의 비전도 하나님의 나라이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듯 나도 이 에베소서, 에베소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리라. 변함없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에베소에 와서 선포하고 가르치셨던, 가르쳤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소망이다. 이 도시의 희망이다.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인생 가운데 희망이요. 이것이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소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에베소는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었죠. 로마가 가르치고 있었던 이상, 철학, 건축, 종교, 군사가 있었지만 이것이 이 도시와 사람들의 소망과 해답이 아니다. 이곳에 사는 사람들과 이 도시의 해답, 소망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그런데 보통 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면 로마 나라처럼 이 영역과 공간으로 생각하는 이러한 오해가 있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나라는 누가 다스립니까? 예, 하나님께서 다스리시죠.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요. 오늘 저와 여러분, 내 인생과 내 개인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 우리의 부대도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할 때 그분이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기 시작하죠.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관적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치시고 전파하셨던 예수님의 비전, 그것은 우리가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할 때 그분이 우리를 다스려 주세요. 그분이 우리를 통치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시고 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까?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인격적으로 나에게 찾아오시는 그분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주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펼쳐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복음은 테크닉이 아니라 인격적인 만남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구 장 십삼 절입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자, 에베소의 많은 마법사들이 지금 바울을 흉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신자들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여 주술을 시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에베소에 살고 있는 마법사들에게 일종의 새로운 마법 기술로 알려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도 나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귀를 시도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 너무나 흥미롭지 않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유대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에 동참하였다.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구 장 십사 절입니다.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였더니. 자, 만일 바울의 능력이 이러한 마법사들이 사용하고 있는 테크닉에 기인하였다면 한 번쯤 따라 해볼 가치는 충분하다, 이렇게 마법사들이 판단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복음이란 테크닉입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예, 복음이란 인격적으로 나에게 다가오시는 살아계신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영접하는 것입니다. 영접이란 무엇입니까? 두 손 드는 것이죠. 내 인생에 내가 해답이 아니라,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 두 손 들고 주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지금 로마의 통치를 에베소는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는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주인은 로마의 황제이다. 로마의 가이사이다. 아닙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로마의 황제가 아니라, 그리고 로마에서 발행하는 돈이 아니라, 로마에서 위임하는 권력이 아니라, 진정한 내 인생의 주인은 돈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그 어떤 것도 아니고, 내 인생을 통치하시는 분은 부활하셔서 살아하셔서 지금도 나와 인격적으로 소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그분이 나를 지금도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복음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바울을 통하여 병자들이 낫고 귀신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복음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무시하고 테크닉으로 승부하려고 하는 혹시 이 마법사들의 행태가 우리의 삶에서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적 통치와 그분의 다스림을 받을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앞날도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해답이 되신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성경이 저와 여러분들 주시는 놀라운 복음의 메시지가 아닙니까? 그런데 테크닉만 붙잡고 있었던 마법사들은 귀신 들린 자의 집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 이런 테크닉을 구사하고 있어요. 참 흥미롭습니다. 너무 흥미로운 장면이, 귀신이 응답을 해요. 귀신이 뭐라고 응답한 줄 아십니까? 우리 사도행전 십구 장 십오 절입니다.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며. 여러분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이렇게 마법사들이 테크닉을 구사하고 있어요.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귀신이 묻고 있습니다. 너희는 도대체 누구냐? 여러분 귀신도 무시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도 알고 내가 바울도 안다. 도대체 너희는 누구냐? 이것을 통하여서요, 여러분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귀신은 테크닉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굴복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귀신은 굴복한다, 귀신도 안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테크닉을 구사하고 있는 이 마법사, 너희는 도대체 누구냐? 너희는 도대체 누구냐? 귀신도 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귀신도 예수님을 압니다. 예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를 알아봅니다. 그 능력의 출처는 오직 예수님이시다. 그 능력의 출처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의 능력에 굴복한다. 오히려 그들은 예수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설교의 화두를 부적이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이란 무엇인가? 저는 근데 이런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정말 복음의 본질을 붙들지 못하고 마치 복음을 부적처럼 사용하는 것이 혹시 나의 모습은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성경 본문은 우리가 돌이켜야 한다. 복음이란 무엇인가? 마치 이 복음을 테크닉, 부적처럼 사용하는 이것이 복음이 아니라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 그분이 주인이시요 그분이 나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귀신도 알고 있습니다. 너희는 도대체 누구냐? 누구의 권세로 그런 일을 행하고 있느냐? 이 마법사들이 줄행랑치게 되는 수모를 겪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복음은 테크닉이 아니라 인격적 만남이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통치 두 손 들고 옵니다. 주님께 두 손 듭니다. 주님이 해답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살아계신 그분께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초청하고 그런 그를, 그런 그는 나를 만나 주십니다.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아래. 제가 여러분께 주님을 영접하는 이 놀라운 복음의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분께 가장 유명한 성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 성화는 가장 유명한 성화요, 윌리엄 홀먼 힌트의 세상의 빛. 이 지금 오리지널 이 그림은 지금 옥스퍼드 대학의 채플에 걸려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예수님이 가시관을 쓰고 계십니다. 우리를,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의미죠. 문을 두드리고 계신데요. 이 문을 보시면 넝쿨이 자라나고 있어요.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 문은 오랫동안 열리지 않은 닫혀진 문이다. 예수님이 등불을 계세요. 무슨 의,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 집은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는 지금 어둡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문이 비로소 열릴 때 이 집은 빛으로 비춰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시사하는 것입니다. 이 문에는 이 문고리가 없어요. 왜 없냐면 이 문은 안에서만 열려질 수 있다. 이, 이것이 전부 다 의미하는 것은 이 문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의미합니다. 내 마음의 문이에요. 지금도 주님은 내 인생을 향하여 내 마음의 문을 향하여 두드리고 계십니다. 이 문을 열어달라고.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인생을 열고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주님께서 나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영접입니다. 영접의 첫 번째 출발이에요. 우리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나라고 하는 존재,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 들어오십시오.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나는 내 인생의 문제 해답이 아닌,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사진을 보실까요? 여러분, 사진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냥 가시관만 쓰고 계신 것이 아니라 더 자세히 보시면 빛이 예수님의 머리를 에워싸고 있는데 이것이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내 죄 문제 해결하시기 위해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 이 부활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 내가 만약 내 인생과 마음의 문을 연다면, 빛이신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신다면 어두움은 쫓겨간다. 어둠이 쫓겨가요. 우리는 빛의 다스림을 받기 시작하면 이 어둠이 바로 죄와 우리의 어둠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그 순간 빛의 통치는 시작할 것이고, 빛은 임할 것이고, 영광의 천국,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평생의 통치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을 붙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에베소를 발칵 뒤집어 엎었습니다. 바울의 능력의 특출한, 이 바, 바울의 능력의 특출함은 마술이 아니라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의 능력이구나, 이 사건의 내막을 알게 되었고 두려움에 잠깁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마술로 경험할 수 없는 신비를 맛본 이들, 진정한 복음의 진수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실감하고 그 이름을 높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바울 앞에 나와 고백하는데 자신들이 행한 일을 자백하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십구 장 십팔 절입니다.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자, 그들의 행한 일, 이것은 바로 주술이죠. 회개하고 고백합니다. 그동안 마술이라고 하는 것에 의지하며 살아왔던 자신들의 삶의 무익함을 깨닫고 소장해온 마술책을 모두 바울이, 바울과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불사릅니다. 이것을 가지고 와서 무엇을 의미하는가요? 생계수단을 포기하는 것이죠. 자신들의 이 모든 것이 얼마나 헛되고 헛된 것임을 깨닫고 그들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돌이킵니다. 믿음의 대상이 바뀌니 삶의 기준의 방식도 바뀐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시사하는 놀라운 새로운 삶을 향한 첫 번째 스텝을 우리에게 제공해 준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놀라운 회개가 아닙니까? 믿음의 대상이 바뀌고 그분이 나를 통치해 주시니 내 삶의 방향과 내 삶의 목적이 달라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강력한 이, 이 복음의 출발과 복음의 출발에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복음의 능력의 체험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우리에게 위임하시는 놀라운 복음의 시작 아닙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복음성가가 제 마음속에 떠오르더라고요. 주만 의지해, 가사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커져가네. 부끄럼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신 보네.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내 인생과 내 마음에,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치해 살아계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 부대, 우리 교회, 저와 여러분들의 건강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앞날과 내 자녀와 남편의 모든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경험하시며 오늘도 주님과 교제하시며 또 주님께 묻고 오늘도 주님께서 내 인생의 모든 것에 해답되시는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의 능력이 남은 평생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무엇을 하든지 저는 아버지의 것입니다. 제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사심과 거짓을 가지고 아버지께 나아가지 않게 하시며 주님은 나의 중심을 잘 아십니다. 영혼 없이 아버지를 찬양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바라는 것이 없어도 기도하게 하시며 나의 기도가 청구서를 내미는 행위 되지 않게 하시사 아버지와의 만남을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든 것을 진심으로 노래하길 원합니다. 나 또한 아버지의 노래가 되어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다른 바라는 것 없이 주님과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주님과의 사랑의 교제가 나의 가장 큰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